광명 스피돔에서 함께하는 K사이클 십이월 칠일 일요일에 펼쳐지는 제사십팔 회 삼 일차 경륜경주입니다. 선발 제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정휘성 선수가 책임 선두로 초반 대열을 이끌고 있습니다. 일곱 명의 선수들이 삼 코너 지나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삼 코너를 지나면서 외선으로 빠져나왔던 오 번 윤창호 선수가 대열 두 번째 자리까지 올라왔고, 외선의 삼 번 유주현, 육 번 송영진 선수가 탐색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대열 마지막에 있던 칠 번 주성민 선수도 외선에서 자리를 잡아갑니다. 삼 번 유주현 선수가 자리 잡기가 여의치가 않자 다시 뒤쪽으로 물러났습니다. 현재 대열은 사 번, 오 번, 이 번, 육 번, 일 번, 삼 번, 칠 번 선수 순으로 삼 코너 지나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다시 외선 타고 있는 삼 번 유주현 선수가 대열 다섯 번째로 들어섰습니다. 흰색 유니폼의 일 번 박동수 선수 대열 여섯 번째 자리하고 있다가 현재는 외선으로 빠져나왔습니다. 일 번 박동수 선수가 대열 다섯 번째 들어섰고 창원 A팀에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다시 외선으로 빠져나온 일 번 박동수 선수입니다. 뒤쪽으로 따라 나서는 삼 번 유주현, 이어서 마지막에 있는 칠 번 주성민 선수도 일 번 박동수 선수와 같은 훈련지 창원 A팀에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선두자리 겨냥하며 일 번 박동수 선수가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나자마자 선두가 됐습니다. 바깥쪽으로 빠르게 치고 나서는 삼 번 유주현, 삼 번 유주현 선수 바깥쪽에는 칠 번 주성민 선수가 있습니다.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대열 그대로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. 타종과 함께 조금씩 속도 올려냅니다. 여전히 선두에는 삼 번 유주현, 삼 번 유주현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승부까지 나설지, 바깥쪽으로 치고 나서는 오 번 윤창호, 속도 올려내는 삼 번 유주현, 선두권 접전에 나서는 오 번 윤창호, 빠르게 선두로 나선 오 번 윤창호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, 뒤쪽으로 마크 꿰차는 사 번 정휘성, 이어서 이 번 김각찬 선수입니다. 오 번, 사 번, 이 번, 오 번, 사 번, 이 번 선수가 사 코너 지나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오 번 윤창호, 바깥쪽으로 사 번 정휘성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, 사 번, 뒤쪽으로 일 번, 이 번 선수가 접전을 펼친 광명 제삼 경주였습니다. 오 번 윤창호 선수가 마지막까지 선두 지켜내며 우승을 가져갑니다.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